뭐라 이거 왜 이러지?
어,
가슴이 두근두근해서 지금 그 넘어갔어요.
어,
넘어갔는데 그다음부터 당황하기 시작하는데 차선 변경을 하잖아요.
어, 어,
근데 옆에 이제 보면서 옆에 선생님이 앉아 계시잖아요.
어,
근데도 자 앞으로 뭐 이제 선생님 말 안 하고 가만히 있더라고요.
음, 시험 칠 때는 가만히 있지.
어 하다가 이제 차선 변경했는데 한꺼번에 두 개를 변경한 거예요, 차선을.
한꺼번에 두 개를 가로질러 갔다고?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단하 반갑습니다. 아, 오늘도 역시 또 우리 게스트분과 계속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우리 한 며칠 만에 또 만났죠?
네. 그쵸. 막 일주일이 너무 빨리 지나가는 것 같아요.
어. <laughs> 네, 빨리 지나가는 것 같죠. 그래서 만나다 보니까 또 어, 이야기 거리가 너무 많은 거예요.
네. <laughs>
그래서 어, 하다 보니 지금 또 우리가 국정원을 걸쳐서 하나원으로 오는 그 이야기도 어, 뭐 할 이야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네, 끝이 없죠.
맞아요. 예, 예. 아, 끝이 없어요.
그러니까 사회 적응 교육 기관인데 하나원이라는 것이.
맞아요. 예, 예, 예.
비단금티비를 시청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여러분들이 사랑인 거 아시죠? 그러니까 하나원에서 사회 적응 교육을 받으면서 나 같은 경우에도 나는 제일 관심 있던 부분이 컴퓨터였거든요. 음, 그래서 컴퓨터에 대한 것을 엄청 공부를 했어요.
아, 타자, 타자 치는 거.
타자! <laughs> 그렇지.
타자, 뭐, 뭐, 일 분에 얼마 치기, 뭐, 이런 거.
음, 그래서 그 시험도 참가하고, 그리고 사회 나오자마자 나 같은 경우에는 워드 프로세서 일 급을 바로 이제, 어, 자격증을 하고 컴퓨터 자격증부터 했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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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어, 그렇게 했는데, 우리 리아님은 또, 뭐, 하나원에서 뭐, 뭘 또 어떤, 어떤 스토리가 있을까 궁금한데.
예. 아, 막 스토리가 많긴 한데, 제가 제일 기억에 남는 게, 이거, 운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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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운전? 아, <laughs> 맞다, 맞다. 하나원에서 운전면허 우리가 필기 시험을 치죠.
맞아요, 맞아요. 어,
아, 맞아. 나 그거 공부할 때 나도 그 공부 책을 주잖아.
어. 네, 예, 예, 예.
그 운전면허.
이렇게 긴 거.
어.
예, 맞아요.
근데 솔직히 우리가 그 다 단어들이 생소한 단어들이잖아.
맞아요.
근데 북한에 있었더라면 상상이나 해봤을까 하는 생각을 해.
음. 그래서 아, 상상도 못하죠.
어. 근데 북한에 있을 때는 혹시 운전하는 여자가 운전하는 걸 본 적이 있어요?
못 봤어요.
못 봤어? 나는 봤어.
못 보고 나는 중국에서 봤거든요.
응. 아, 응,
중국에서 봤는데, 와, 어떻게 여자가 운전을 하지?
응.
이게 선망이, 부러움.
아,
아, 저건 특이한 사람만 하는가 보다.
오,
사실은 이제 북한에 있을 때 저희 오빠가 뭐 이제 뚜락더리 다니잖아요.
응, 음, 트랙터, 어, 어.
그것도 하고 불도젤도 하고 그거 운전을 다 했거든요, 오빠가.
오, 운전을. 그, 그나마 남자들은 좀이, 음,
예, 그래도 남자들도 아무 사람이나 못했잖아요.
어, 그렇지, 맞아.
예, 예, 예. 좀 특이한 사람들 해서 이제 운전사들은 좀, 와, 좀 잘, 잘 살았고, 어?
운전면허 시험을. 어, 그래도 좀이, 음, 음, 맞아.
왔다 갔다 하면서 차 운전하니까 사람들 이제 심부름 뭐, 뭐 좀 해달라, 뭐 좀 실어달라 하면서 이제 많이 하잖아요.
어, 어, 그렇지. 어, 어, 음, 음,
그래서 여자들 운전하는 건 저는 상상도 못했고, 그나마도 이제 중국에 와서 이제 여자들 운전하는 걸 이제 많이는 못 봤는데 도로 봤어요.
음, 음, 음. 아,
예. 근데 여기 오니까 좀 하나원 안에서는 우리가 볼 수가 없잖아요.
음, 그렇지.
근데 운전 그 교육? 이제 그런 필기?
음, 어, 그걸
그런 거 있어가지고 어머나 이거 여자들도 이런 거 시키나?
운전,
근데 저보다 이제 나이 어린 친구들도 많고 나보다 나이 든 게 언니나 있잖아요.
음, 음, 언니들도, 어, 어,
나도 한번 해볼까?
음, 음, 어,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필기 이제 이만한 이제 길다란 이제 시험 문제를 하는데 거기 안에 서행할 때는 이렇게 나와요.
음, 맞아, 맞아. 어, 그걸 공부하잖아. 어, 어, 그 말뜻이,
아, 서행이 도대체 뭐지? <laughs> 진짜 한국말은 한국말인데 글은 다 읽을 수 있는데 뜻을 잘 모르겠더라고요.
어, 뜻을 몰라가지고, 어,
그래서 그걸 이제 선생님들한테 이제 이거 도대체 무슨 뜻이냐면서 하나하나 물어보니까 아, 서행이라는 건 천천히 운전하라는 소리다 이렇게 알려주더라고요.
어, 물어봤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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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렇게 하면서 이제 시험을 봤는데 그래도 합격됐어요.
어, 어, 필기 시험에서, 어,
예, 필기 시험. 예. 그러면서 이제 사회에 나가면 대한민국에 나가면 이제 실기가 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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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아.
그래서 무조건 그거 자격증 따기 바란다고 이제 선생님들이 하셔서 저는 이제 그 막 너무 이제 막 두근거리는 마음을 안고 내가 운전하는 모습을 상상했어요.
어, 어, 음,
<laughs> 상상하면서 열심히 이제 했는데 그게 그때 공부하던 게 지금까지 그 예, 기억에 남고 지금 현실 속에서 운전을 하면서 예, 너무 아, 저는 진짜 너무 고마웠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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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기억에 남지. 응, 어, 운전할 때도 항상이, 음, 음,
어떻게 북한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이제 그 남자들도 아니고 여자들까지도 이렇게 운전하는 교육을 가르쳐주고 이렇게 대한민국에 나가서도 이제 정착할 수 있도록 하나하나 이렇게 가르쳐주고 하니까 야, 너무 고맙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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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 진짜 이 하나원에서 하나하나 그 미리 교육 받은 것을 내 사회 나가서 진짜 잘 내 실천으로 옮겨서 정착을 참 잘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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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예.
나도 이제 하나원에 있을 때 그 운전면허 시험, 어, 그거 하면서 생각난 게 나는 북한에 있을 때 일본에서 귀국한 귀국자들이 다 흰 장갑을 끼고 승용차를 몰고 어, 시내로 다니는 그걸 봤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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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야, 그때는 참 신기했고 그렇게 하고 어, 또 한국 드라마를 볼 때 여자들이 싹 운전하는 거 보면서 뭔 생각했냐면 아, 저거는 가짜일 거야.
아, 음, 음, 음.
합성 촬영을 했을 거야.
아, 아, 그렇구나.
나는 그렇게 생각을 했어. 왜? 여자들이 어떻게 운전을 할까? 그러니까 드라마에서 보면 여자들이 운전을 엄청 잘해.
음,
그러니까 나는 저거 사람을 앉혀놓고, 응, 분명히 차가 지나가고, 어, 그냥 차에다가 사람 앉혀만 놓고 그냥 지나가는 그림을 막 이렇게 하면서 어, 합성 촬영, 어, 연기다.
음. 이러면서, 어, 어, 어. 음, 연기다, 연기.
합성 촬영을 했을 것이다.
아, 아,
여자가 운전을 한다는 건 꿈에도 생각을 못한 거지. 근데 실제 한국에 나와 보니까 세상에 나부터도 운전을 하고 있는데다가 나도 진짜 운전면허 시험 볼 때 생각을 하면 와, 단번만에 합격을 맞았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언니는 합격 맞았어요? 단번에?
아니 나도 또 <laughs> 나 한 번 떨어졌지. 한 번은 어 그 주차를 하는데 잔디밭에 올라타고 이제 황탕 올라타더라고.
어. 음,
그러니까 그걸 주차를 제대로 못해서 한 번은 불합격 맞았고 두 번째 만에 합격 맞았던 것 같아.
음. 저도 두 번째 만에 합격 맞았어요. 그 저희가 이제 두 번째 만에 이제 합격 맞았는데 저 항상 이제 나오면 이제 완벽한 걸 저는 좀 이제 완벽주의 좀 이런 게 있어서 좀 피곤하거든요.
음.
<laughs> 그래서 첫 번에 떨어졌을 때 너무 실망, 실망했는데 선생님이 그러더라고.
아, 음, 너무 실망했지. 맞아.
아, 첫 번에 떨어져야 이제 두 번째 더 잘한다고.
맞아. 어,
처음부터 합격 맞으면 자만해진대요. 두 번째 떨어졌는데 어떻게 떨어졌냐면
어, 응,
이제 신호등에서 이제 빨간불이 오면 서야 되잖아요.
응, 응, 응.
근데 앞에 큰 버스가 이제 큰 버스가 이제 막았어요.
어, 막혔구나. 어.
막혔는데 버스가 착 지나가면서 빨간불이 탁 왔는데 나는 그 뒤를 따라가다 나니까 곧장 간 거예요.
신호가 바뀌었구나. 아, 위반됐구나, 벌써.
그러니까 신호 위반.
잉?
어, 신호 위반으로 또 됐고, 예, 예.
점수가 깎이고.
그러면 뭐라 이거 왜 이러지?
어,
가슴이 두근두근해서 지금 그 넘어갔어요.
어, 어,
넘어갔는데 그다음부터 당황하기 시작하는데 차선 변경을 하잖아요.
어, 어,
근데 옆에 이제 보면서 옆에 선생님이 앉아 계시잖아요.
어.
근데도 자 앞으로 뭐 이제 선생님 말 안 하고 가만히 있더라고요.
음, 시험 칠 때는 가만히 있지.
어, 어. 하다가 이제 차선 변경했는데 한꺼번에 두 개를 변경한 거예요. 차선을.
한꺼번에 두 개를 가로질러 갔다고?
예. 예. <laughs> 선생님이 그 자리에서 아야 세우더라고요. 이게, 이게 옆으로 가자.
어, 어.
그래서 떨어졌어요.
야, 그러니까 그거는 바로 실격이야. 음,
떨어져가지고 뭐라 하냐면 참하게 생긴 분이 왜 이렇게 대담하냐?
운전을 과격하게 한다고? <laughs>
<laughs> 왜 이렇게 대담하냐고.
어, 운전을 과격하게 해서.
그래서 너무 속상해가지고 그 너무 힘들어가지고 아, 나 운전자 이거 자격증만 따면 세상에 못 해낼 일이 없을 것 같고 아 이게 이게 그러니까 근심이 다 막 사라질 것 같은 그런 느낌?
어, 음. 아, 어, 어, 어.
근데 그 자격증을 따서 합격 맞았잖아요.
음, 음.
그 다음에 일이 또 생기더라고요.
무슨 일?
아니 그 자격증을 따서 일이 다 해결되는 게 아니고 해야 할 과제가 또 생겨나더라고요.
어, 어. 음, 차를 또 있어야 되니까.
예, 예, 예.
차도 있어야 되고, 운전할 때, 어, 그 초보.
차도 또 배- 아무리 이제 자격증을 따서도 나가서 실전이 있잖아요.
음, 그럼, 맞아.
그것도 너무 힘들었어요.
어, 그 지금은 뭐 운전하면서 뭐,
아, 아, 지금은 뭐 콧노래를 부르면서 <laughs> 아침마다 다 출근하잖아요.
어,
제가 이제 서울 그 시내에 거기 어 저희 회사가 있어가지고 거기 출근하다가 너무 멀어가지고 이제 이제 가까운 데로 왔거든요.
음, 어,
가까운 데 오니까 거긴 이제 좀 약간 주변이라 이렇게 차를 운전하고 가면 옆에 이제 나무, 파란 나무, 심지어는 이제 옥수수, 강냉이 <laughs> 밭도 있고 고구마 밭도 있고 콩밭, 고추밭 다 옆에서 이제 보면서 이제 운전하는데 너무 막 마음이 너무 흥겨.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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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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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너무 좋지. 어, 음. 근데 그때 나는 그런 생각이 들 것 같아.
예.
하, 내가 지금 북한에 있었더라면 지금 같은 이 감정을 느껴볼 수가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할 것 같아.
뭐 생각도 못하죠. 응, 응.
어, 북한에 있었더라면 여자들이 운전대를 잡을 수도 없거니와, 어, 생각도 못하지.
생각도 못해. 응, 응, 응.
어,
그래서 이제 아 내가 만약에 북한에 있었더라면 어떻게 감히 내가 운전을 하고 이렇게 당당하게 남자들하고 똑같이 남자분들하고 똑같이 운전하고 막 뭐 옆에 사람을 태우면 또 그게 좀 뿌듯하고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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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어. 그리고 또 북한에는 뭐 자유롭게 갈 수 있는 곳이 아니잖아. 여행 증명서가 있어야 되고 어디를 가려면.
그쵸. 맞아 맞아.
근데 여기는 차만 탁 타면 내비게이션을 치기만 하면 내가 가고 싶은 데를 다 가잖아.
아 뭐 다 알려줘요.
어,
내비게이션. 내가 그 길을 뭘, 모르잖아요. 그럼 주소를 딱 찍게 되면 내비게이션이 다 가르쳐주고, 그 다음엔 이제 내가 웃은 게 뭐냐면 저희가 이제 공연, 전라도 공연을 이제 갔다 왔는데, 그때는 제가 차가 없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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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어, 음,
처음에는 차가 없어서 이제 다른 친구가 이제 운전을 하고 제가 그 운전 저수 요, 그 옆에 앉아서 가는데 그 친구가 이제 운전하다가 좀 빨리 빨리 이제 차를 좀 뭐, 몰았는데 그 안에서 이제 그 여자 애기 목소리가 천천히 천천히 하면서 하는데 <laughs> 너무 무서워가지고 빵 터졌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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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비, 내비. 아하하, 내비가, 어머, 어,
그래서 후에는 아, 나 내가 직접 운전을 해야 되는데 이게 운전면허 이제 그거 장롱 면허잖아요.
어, 어, 면허증. 음,
그래서 그 후에 이제 차를 구입해가지고 그 차로 이제 전국 강산을 다 다녔어요.
음. 어디 안 다닌 데 없겠네? 어, 어,
공연하면서 전라도, 경상도, 뭐 보성, 고성, 뭐 광주 해가지고 혼자서 운전했어요.
음, 음.
예, 예, 예.
제일, 그러니까 북한의 제일 위쪽에서 와가지고 제일 아래쪽 어디까지 가봤어요?
강원도 고성
아니, 고성은 위쪽이고, 제일 아래쪽은 어디까지?
아래쪽이면 전라도, 전라남도 보성, 그다음엔 거기도 고성이 있던가?
오, 전라도? 음, 음, 완도. 나는 완도.
완도인가?
음,
아, 거기 가봤어요.
음. 그, 거기까지 가면서 느낀 게 뭘 느꼈어? <laughs> 어,
아, 내가 이제 만약 통일이 되면 내가 이제 운전을 하고 내 고향으로 이제 달려가고 이제 우리 가족들도 예, 함께 태워서 이제 놀러도 가고 그걸 이제 상상을 많이 했어요.
어, 어, 어. 음. 함께 태워가지고, 어, 오, 아, 맞아.
그래서 내가 이제 운전을 더 잘해가지고 열심히 이제 살아가지고 돈도 많이 벌고.
음. <laughs> 통일의 꿈까지 꿨구나.
그쵸.
어, 어,
이게 참, 이게 운전석에 앉으면 딱 집 방에 앉은 그런 기분, 항상 포근하고 너무 편안하더라고요.
음. 항상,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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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나는 항상 강원도 쪽으로 올라갈 때면 고향 생각을 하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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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강원도는 북한하고 거리가 가까우니까.
예, 예.
그러니까 항상 어, 그쪽으로 올라갈 때마다 아, 내가 지금 현재 운전하고 있는 이 고속도로가 그대로 연결이 되어가지고 북한으로 갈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음, 그쵸.
그리고 특히나 추석이나 설명절 이럴 때면 더더욱 이제 그쪽으로 올라갈 때면 아, 이 도로가 연결됐으면 오늘 내가 쭉 가서 뭐 여기서 솔직히 우리가 서울에서 부산까지 네 시간이면 가잖아요.
음, 음, 맞아요.
차로.
예.
그거랑 똑같은 거리가 되지 않을까. 고속도로가 연결이 되면. 그러면 그냥 운전해서 한 세네 시간이면 어, 쭉 연결돼서 어, 올라갔다 오지 않을까 이 생각을 항상 하거든.
음, 맞아요. 도로는 또 얼마나 좋아요.
그래. 그러니까 고속도로가 너무 좋으니까.
그 진짜 그 어디를 가도 진짜 한두 시간 만에 이제 간다는 게 참 꿈만 같고 또 북한도 멀지 않잖아요, 솔직히.
음, 음. 음, 그렇지. 그래서 항상 고향 생각을 하고 이러는데, 운전대를 지게 되면 상상도 할 수 없는 이런 지금 현재의 어, 그 삶의 행복과, 어, 감동과 충격과 깜놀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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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내가 진짜 지금 현재 이게 내가 하는, 내가 생활하는 것이 진짜 꿈인지 생시인지, 어, 이 정도로 아마도 북한에 있는 고향에 있는 동생들도 언니나 우리 가족들이 생각을 할 때, 아, 이렇게까지 생활을 한다는 거 알고 있으면 다 탈북하지 않을까?
맞아요. 그래요. 음, 맞아요. 얼마나
어, 근데 지금, <laughs> 어, 근데 지금 현재도 북한은 하도 세뇌 교육이 심해가지고 그 남조선에 가게 되면 탈북민들이 힘들고 어렵게 산다고 교육을 한대요.
<laughs> 맞아요. 아, 음, 음. 아, 진짜요?
어, 그러다 보니까 그 말을 절반은 믿는 사람이 있고 절반은 안 믿는 사람도 있고 이러다 보니 지금 현재까지 통일이 어렵지 않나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어. 음, 음,
그래서 항상 우리가 지금 현재의 행복한 삶의 순간순간을 이야기할 때마다 북한에 두고 온 고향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어요.
음.
음, 항상 우리가 좋은 거 먹어도 그리고 좋은 거 운전하고 좋은 옷을 입고 좋은 집에서 살아도 항상 그런 생각을 하면서 살거든요.
그쵸. 예, 예, 예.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밥 한 숟갈 먹어도 이제 남길 수 있잖아요.
음,
배불러서.
어, 고향 생각하면서 못 남기지.
그때는 아, 고향 생각해요. 이제 더군다나 이제 고난의 행군 때 이 밥 한 숟갈 얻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고생하고 그 한 숟갈이 없어가지고 막 굶어 죽고 이런 걸 눈앞에서 이제 많이 체험을 하면서 이 모든 이제 그 사소한 여기 여기서 사시는 대한민국에서 태어나신 분들은 차마 상상할 수 없는, 차마 생각도 할 수 없는 그런 일들을 저희는 다 겪고 그럴 수 있다 이렇게 다 이렇게 이해를 하잖아요.
음, 어, 음, 음, 굶어 죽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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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음, 그렇지. 음, 그렇지.
그래서 <laughs> 참 이렇게 마음 아픈 일들도 많고 통일은 또 어느 날 갑자기 올 수도 있잖아요.
어, 음, 음, 있다. 어, 어, 그렇지.
예. 그래서 통일되는 그날까지 아 열심히 살아야 되겠다.
<laughs> 어,
내가 할 수 있는 걸 다 하고 예, 하고 싶은 거 다 하면서 살아야 되겠다.
음, 음,
이렇게 통일의 길을 이렇게 차곡차곡 이렇게 마련하는 그 길, 길을 닦아놔야 되겠다.
음, 음, 음.
예, 이런 생각을 해요.
음.
예.
아, 우리 오늘 박리아님과 함께 이야기를 했더니 우리 탈북민들이 먼저 온 통일이라고 했던 어, 그런 정말 그 이야기가 그 말이 틀린 말은 아닌 것 같습니다.
<laughs> 음, 음,
그래서 항상 통일을 꿈꾸는 먼저 온 통일로서 항상 남과 북을 연결을 해서 다 살아봤던 경험에 기초해서 우리가 이야기를 하는 것만큼 여러분들이 몰랐던 부분도 알아가고 또 함께하는 우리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어, 남과 북의 아픈 사정을 함께 이해도 하고 이산가족이 아픔처럼 우리 탈북민들한테도 저런 아픔이 있구나, 고향에 대한 그리움, 운전 하나를 해도 고향에 가고 싶은, 이 차를 몰고 고향으로 가는 날이 과연 언제일까, 이런 생각을 해보면서 어, 항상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네, 맞아요. <laughs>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비단금 티비를 시청할 때마다 박리아님이 출연하는 음, 드래곤김 남남북녀 티비도 함께 시청을 해주시면서 어, 많은 응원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네. 예.
구독과 좋아요는 기본이죠.
네, 비단금 티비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네. <laughs>
앞으로 이제 더 좋은 이야기가 많이 이제 있잖아요.
어, 그렇지. 음, 음.
저 할 말이 진짜 많긴 한데 짧은 시간에 어떻게 다 이야기를 할 수 없잖아요.
많지. 어떻게 다 이야기를 하겠어. 어. 어.
예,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요.
네.
예, 따뜻한 관심과 사랑으로 예, 많이 지켜봐 주세요.
네, 그래요.
<laughs>
다음 시간에 봬요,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